고추의 꽃은 엄청 많이 달리고 열매도 엄청 많이 달리는 것이 이 고추입니다. 고추 잘 성장을 시키면 고추 한 주에서 한 근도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. 뿌리, 줄기, 잎 골고루 성장을 시키고 또 크게 키우고 병충해를 방지해 준다면 이 고추의 꽃들은 엄청나게 피고 열매도 달립니다. 그 전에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 이 고추는 잘만 키우면 한 주에서도 한 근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이 고추입니다. 고추 아주 심기 됐는데요. 벌써 가운데로 보시면 방아다리가 형성되고 조그만 고추 열매가 열려 있습니다. 이렇게 꽃이 달린 데도 있고요.